안녕하세요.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입니다. 여러분의 구독은 선택입니다. 전 계속해서 좋은 영상을 만들겠습니다. 때는 1992년, 지금의 프로야구팀 두산 베어스의 전신이기도 한 오비베어스 선수들은 원정 경기를 위해 서울을 출발해 전주로 향하게 됩니다. 상대팀은 쌍방울 레이더스였죠. 쌍방울 레이더스는 1990년 3월 30일에 출범하게 된 야구단이었습니다. 전북이 연고지였기 때문에 당시에 전주 종합경기장 야구장과 군산 월명종합운동장 야구장을 홈구장으로 사용하고 있었죠. 여러분에겐 좀 낯선 팀일 수도 있을 텐데요. 쌍방울 레이더스는 1991년부터 본격적으로 프로야구 정규리그에 참가했지만 당시 8개 구단 중 간신히 7위 혹은 8위에 머물면서 최약체 팀이라는 오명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서울에서 한참을 달려 전주에 도착한 오비베어스 선수들. 그들은 지정된 숙소인 코아 호텔에 짐을 풀게 됩니다. 코아 호텔은 1985년 전주시 서노송동에 문을 연 4성급 호텔이었는데요. 그 당시에 지하 2층에서 지상 12층에 이르는 굉장히 넓은 규모에다가 100개가 넘는 객실, 연회장에 사우나, 커피숍까지 갖춘, 그러니까 90년대 초반만 해도 보기 드문 특급 호텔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곳은 개장 직후 전주의 명물로 떠오르면서 꾸준히 많은 시민들과 관광객의 사랑을 받아오게 되죠. 오비베어스 선수들이 이 코아 호텔을 숙소로 선택한 건 어쩌면 경기를 앞두고 컨디션 조절이 아주 중요한 선수들에게 당연한 선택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원정 시합을 앞둔 바로 전날 밤, 같은 방을 쓰고 있던 오비베어스의 주전 타자 김영석 선수와 김상호 선수는 긴장도 풀 겸 저녁 식사와 함께 간단히 맥주 한 잔을 마시고 숙소로 돌아왔는데요. 그런데 호텔 방문을 열고 들어선 그 순간 두 사람은 본능적으로 누군가 이 방 안에 있다라는 것을 알아차리게 됩니다. 그들의 눈앞에는 검은 실루엣이 침대에 걸쳐 앉아 있는 것이 보였는데요. 자세히 보니까 생전 처음 보는 한 여성의 얼굴입니다. 그녀는 아무런 표정도 없이 미동도 없이 그저 침대에 걸터 앉아 있었죠.
누구세요? 이 섬뜩한 상황에서도 선수들이 용기를 내어 물어보지만 그녀는 아무런 대답을 하지 않습니다. 왠지 모를 이 말도 안 되는 기운이 넘쳐오면서 두 선수가 일단은 옆방으로 가게 돼요. 그리고 문을 두드리면서 다른 동료에게 도움을 청합니다. 우리 방에 이상한 사람이 있다고. 그리고 다시 동료와 함께 방에 돌아왔을 때 이미 그녀는 감쪽같이 사라져버렸죠. 평소 김영석 선수와 김상호 선수는 팀 내에서도 술을 즐겨한다 소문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동료들은 아이, 둘이서 술 먹고 취해서 헛것을 본 거라고 웃어넘기고 마는데요. 그런데 한 명도 아니고 두 명이 동시에 헛것을 봤다? 글쎄요. 둘은 자신들이 똑똑히 본 그 낯선 존재에 대한 두려움을 쉽사리 떨쳐낼 수 없었습니다. 결국 그날 밤을 꼬박 세워버렸고 다음날 경기에서도 어이없는 실책을 연발하게 되죠. 그렇게 한 차례 소동이 잊혀져 갈 때쯤입니다. 정확히 2년 뒤인 1994년. 오비베어스가 원정 경기를 위해 또다시 전주를 찾았고요. 이번에도 코아 호텔에 묵게 됩니다. 당시 포수였던 박현영 선수는 자신의 방에서 일찌감치 잠에 들었는데요. 그런데 한밤중에 이상한 인기척을 느꼈고 이에 잠에서 깨어납니다. 눈을 힘겹게 뜬 그가 발견한 것은 바로 자신의 침대 바로 옆에 우두커니 서서 자신을 똑바로 내려다보고 있는 웬 검은 양복의 남성이었죠. 박 선수는 처음에 그가 강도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자신도 운동선수이기 때문에 그를 제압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죠. 박 선수가 어둠 속에서 눈을 부릅떴고요. 그리고 일단 그 남자의 얼굴을 제대로 확인하려고 했는데요. 곧이어 선수는 온몸이 굳은 채로 숨조차 제대로 내쉴 수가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그 남성에게는 눈, 코, 입이 안 보였기 때문이에요. 박 선수가 악! 소리를 지르고 말았죠. 그리고 이 소리를 듣고 옆 침대에 있던 동료 선수가 깨어납니다. 그가 바로 2년 전에 이 호텔에서 이상한 일을 겪었던 김상호 선수였어요. 김 선수는 자신이 2년 전에 본 그 여성이 귀신이라고 굳게 믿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미 전주에 오기 전 무속인에게서 퇴마 부적을 받아왔었는데요.
김 선수가 소리에 깼고 허둥지둥 가방에서 부적을 꺼내듭니다. 그러자 믿기 힘든 일이 벌어졌는데요. 갑자기 아무런 이유 없이 방 안의 침대가 마치 지진이라도 난 듯 요동치기 시작했던 겁니다. 이 말도 안 되는 상황에 공포에 휩싸인 두 선수는 곧장 방을 뛰쳐나왔고 트레이너 방으로 도망쳤습니다. 휴, 그렇게 전주 코아 호텔에서 길고 힘든 밤이 겨우 끝나게 됩니다. 그리고 한 달 뒤, 김상호 선수는 계속해서 가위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여자 귀신이 몸에 올라탄 채 목을 조르는 아주 끔찍한 경험인데요. 장소는 어김없이 전주의 코아 호텔. 결국 오비 선수들 사이에서는 이 호텔에 확실히 귀신이 있다라는 소문이 퍼졌고, 이 공포감은 당연히 선수들의 컨디션에도 영향을 끼쳤겠죠. 결국 오비베어스는 쌍방울 레이더스와의 전주 원정 경기에서는 유독 많은 패배 기록을 남기고 맙니다. 이후 잠잠했던 목격담, 그리고 2년 뒤인 1996년 또다시 시작됩니다. 이번엔 다른 야구단인 현대 유니콘스 선수들이 코아 호텔에 묵게 되는데요. 어느 순간 선수들 사이에서도 이 호텔에서 귀신을 목격했다는 흉흉한 소문이 돌기 시작한 겁니다. 몇몇 선수들은 가위에 눌리면서 지난밤 잠까지 설쳤다고 하는데, 그리고 공교롭게도 8월 14일부터 16일까지 쌍방울 레이더스를 상대로 펼친 세 경기에서 현대 유니콘스는 모두 패배하게 되죠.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대 유니콘스는 그 당시에 결코 약체팀이 아니었습니다. 창단 직후 이 대기업 지원을 받아서 꽤 많은 거물급 선수들을 영입한 상태였고, 덕분에 곧장 강팀 반열에 오를 정도로 뛰어난 경기력을 선보이고 있었죠. 그런데 유독 전주에만 가면 그 쌍방울 레이더스 선수들에게 허무하게 패배를 당했는데요. 그러다가 결국 현대 유니콘스는 전주에서 쌍방울 레이더스와 그해의 순위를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시합, 즉 플레이오프를 펼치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현대 선수들은 코아 호텔에서 머무는 것을 강력하게 거부하는 일명 숙소 보이콧 사태가 벌어집니다. 이렇게 유례 없이 이 숙소에서 자지 않겠다라는 강한 반발에 구단은 어쩔 수 없이 숙소를 전주가 아닌 대전광역시 유성구에 있는 다른 호텔로 옮기게 됐는데요. 그런데 하필 이 대전 유성에서 전주까지 이어지는 고속도로가 공사 중이었고 현대 선수들은 경기 당일 전주구장에 늦게 도착을 하게 됩니다.
선수들은 몸을 제대로 풀 시간도 없이 바로 경기에 투입됐고 이런 악재 때문이었을까요? 전주에서 열린 플레이오프 1, 2차 경기 승리를 모두 쌍방울에게 내어주게 되죠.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전주가 아닌 다른 곳에서 열린 3, 4, 5차전 경기는 모두 현대가 승리를 거머쥐었습니다. 사실 이것만으로 하위권에서만 머물렀던 쌍방울에게는 사실 엄청난 성적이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마치 하늘이 쌍방울의 승리를 돕는 것 같다고나 할까요? 1996년 그해 쌍방울은 정규리그 2위라는 엄청난 성적을 거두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1996년 8월 14일부터 97년 4월 16일까지 홈구장에서 17연승이라는 한국 야구 역사상의 대기록을 세우게 되죠. 그러니까 다른 도시로 가는 원정 경기를 제외하고 자신들의 전주 쪽 홈구장에서만 무려 17번 연속으로 승리를 했다라는 건데요. 이건 아직도 우리나라 야구 역사상 깨지지 않는 대기록이라고 합니다. 실력이 좋은 팀이었다면 당연히 그럴 수 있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당시에 만년 꼴찌로 머물렀던 쌍방울. 그러다 보니 사람들은 여러 가지 추측과 가설을 내놓게 되죠. 유독 전주 원정 경기만 오면 컨디션 난조를 호소하며 줄줄이 패하는 야구팀들. 이 모든 건 그저 우연의 일치였을까요? 전주 코아호텔에서 귀신이 목격됐다라는 소문은 구단을 넘어서 이제 야구 팬들에게까지 퍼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보니 방송국에서까지 이 괴담을 본격적으로 취재하러 방문하게 됐고요. 이때 각 구단의 선수들을 찾아다니면서 당신은 코아호텔에서 뭔가 겪은 게 없습니다 하고 인터뷰를 했고 오싹한 경험들이 하나둘씩 밝혀집니다. 심지어 당시 쌍방울 레이더스의 김성근 감독까지도 호텔 귀신에 대한 소문을 알고 있다고 말하게 되죠. 자, 일은 일파만파 커집니다. 사람들 사이에서 오 대박! 전주 코아호텔에 귀신이 있대! 라는 건 마치 기정사실처럼 받아들여졌고요. 그러면 누가 가장 손해를 보겠죠? 바로 코아호텔입니다. 예약이 줄줄이 취소됩니다. 호텔 측은 영업 손해를 봤다는 이유로 언론사에게 소송까지 걸게 되는데요.
사실 이곳을 둘러싼 괴소문은 야구 선수들의 목격담뿐만 아니었습니다. 호텔이 지어질 당시에 공사에 참여했던 인부가 불의의 사고로 호텔에서 목숨을 잃었고요. 완공된 직후에 또 다른 여성이 객실에서 자살로 삶을 마감했는데 바로 그 방이 오비베어스 김상호 선수와 박현영 선수가 머무른 그 방이었다는 후문도 있었죠. 게다가 실제로 이 호텔은 끔찍한 살인사건에 연루되기도 합니다. 1996년 당시 한 뉴스 보도에 의하면 전주에서 자매 피살 사건이 발생했는데요. 동생의 사체가 바로 이 호텔방에서 발견된 겁니다. 호텔이 워낙 계속해서 흉흉한 일들도 있었고 소문도 무성했지만 사실 전주에서 이만큼 괜찮은 시설을 갖춘 4성급 호텔은 찾기가 힘들었기 때문에 원정팀 야구 선수들은 결국 이곳을 이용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물론 쌍방울 레이더스가 좋은 성적을 낸 게 귀신의 출현 또는 귀신의 방해 때문이었다고 단정 지을 수만은 없습니다. 선수들은 분명 1994년과 95년 열심히 했다고도 볼 수 있는데요. 그 당시 프로리그 꼴찌를 기록했지만 96년에 쌍방울 레이더스가 김성근 감독이 새로 오게 되면서 팀 내 분위기가 달라졌죠. 워낙 선수들이 패배감에 시달리다 보니까 유례없이 아주 혹독하게 훈련했고 타자들은 손바닥이 찢어져 나갈 정도로 배트를 휘둘렀다고 합니다. 결국 이 밤낮 없이 흘린 구슬땀 덕분에 그들에게 귀한 승리가 온 것도 맞겠죠. 하지만 이상하게도 우리는 다른 여러 가지 생각을 떨쳐낼 수가 없습니다. 쌍방울 레이더스 이 팀은요, IMF를 겪으면서 재정적인 어려움에 몸부림치다가 2000년 결국 해체를 피할 수 없었습니다. 이후 전주에는 더 이상 프로구단이 존재하지 않았는데요. 이후 코아 호텔은 그동안의 안 좋은 소문들과 지리적인 악조건, 경영난까지 겹치면서 결국 2011년 7월 영업을 중단하게 됩니다. 2013년 대기업이 건물을 인수했다고 하죠. 하지만 어떤 이유에서인지 유독 코아 호텔 건물은 지금까지도 폐건물로 방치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프로야구 최약체로 평가받던 팀에서 홈구장 17연승이라는 엄청난 기록을 갖게 된, 하지만 지금은 해체돼 버린 쌍방울 레이더스의 이 유명한 일화는 야구 팬들 사이에서는 지금까지도 회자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부 팬들 사이에서는 유독 원정 선수들만 골라서 방해 공작을 했던 귀신들이 어쩌면 쌍방울 레이더스의 진정한 팬이 아니냐라는 농담도 전해지고 있는데요. 정말 호텔의 귀신 소동, 이건 귀신의 짓궂은 장난이었을까요? 혹은 타지에서 온 누군가에게 자신의 존재를 알아봐 주길 바라는 원혼의 소리 없는 외침이었을까요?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였습니다. 하단의 영상을 클릭하시면 또 다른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